자, 사랑하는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저번 1위 영상 찍을 때 되게 요즘 1위 빠져 산다고 막 그런 말 했었잖아요. 제가 그 후로도 나름 열심히 해가지고 어느덧 일단 미스릴까지는 올라왔습니다. 다이아 4에서 이제 꾸준히 했어요. 어찌어찌 올라오긴 올라왔네요. 솔직히 뭔가 미스릴로 마감하긴 좀 아깝고 이왕 열심히 한 거 그래도 좀 데미가 정도는 좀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근데 이제 슬슬 만난 사람들만 만나더라.
거기 서시죠.
오늘은 점수를 먹을 것인가 잃을 것인가. 100점 이상만 안 잃었으면 좋겠다. 오일 하나 더 챙겨주고.
다른 지부는 성당을
여기서
오, 아론다이트 그냥 만들어버리고 엑스칼리버 포기해.
고색은 갖췄군요.
쓸 것 같아.
그리고 칼 하나 가져가고.
볼래?
어디로 붙을까?
영채 수 있을까요?
원딜 쪽에 붙는 게 맞겠지?
화마에 삼켜진 영혼들 대부분 원혼이 되는
뭐야 얘.
이래
해볼래 너? 나랑?
자세를 바로잡죠. 놓치지 않았어요.
뭐 하는 거야 너? 아니 팀이 있어. 미안한데.
거기 서시죠.
이 무장해제야? 어떻게 할 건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행 사출이야.
생존자가 사망합니다.
벌써 한 팀 보냈는데 개꿀인데?
이래
얘네 엄청 싸우고 있겠다.
화 빙의당하신
아니 이게 진짜 슬슬 점수 잃는 폭이 너무 크다니까?
바로
잘못하면 골로 가 진짜로. 나 지금 이 리다이린 분하고 한창 랭겜 돌리면 많이 만난다?
나쁘지 않지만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군요.
약간 좀 인연이 있는 것 같아. 저분 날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나는 확실히 기억이 난다. 이분하고 1등도 몇 번 했을걸? 여기서 CC가 켜져 있네?
자세를 바로잡죠.
아무도 없는데 왜 켜져 있지?
답니다.
한 팀 왔다. 윌리엄인데? 가능한가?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아, 시야가 없어요. 에라이. 잠깐만, 다 죽는다, 다 죽는다. 다 죽어, 다 죽어, 이거. 이건 못 구하겠다. 쏘리. 아, 어떡할까? 내가 우리 리오를 좀 지키면서 하고 리다가 딜러를 무는 게 맞겠지?
이런 좁은 곳에서 욕이야말로 명경지수 거기 서시죠. 강화의 것
이번에 졌으면 뭐 다음엔 이기는 거지. 300원 있으니까 나도 템 하나 뽑아주고. 뭘 먹어야 되냐?
영체 현대적인 곳이라고 해서 놓치지
알파? 알파 좋지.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것 같아.
이거 시체 확인 잘해야 돼. 저번에 여기 이 등대에 가려가지고 곰시체 내가 그냥 궁금해서 클릭해봤는데 곰시체 그거 보라색깔 재료 들어있었다니까? 왔어 왔어 왔어.
으스스하지만 빙의당하신 것
뭐야 얘.
자,
일로 와 임마.
새 금지
어, 얘 혼자 남은 애네?
생존자가 사망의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아, 도망쳐 왔나 보다. 한 팀 더 사출이요? 불쌍하긴 하지만 나도 먹고 살아야지 않겠냐. 보자, 돈 좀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정신, 통일, 안녕.
와우. 얘네 사출이냐? 아니네? 얘 왜 혼자 있지?
생존자가
뭐야 이거. 얘도 사출이야?
사망했.
뭐야 얘네? 뭐야? 왜 한 명씩 있어? 애들이? 이 판은 잘만 하면은 1등 노려볼만 하겠는데 진짜로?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애들이 너무 따로 다니면서 많이 잘려줘가지고.
잘 정돈된 묘지로군요.
연못에 한 팀 있고. 뭔가 일로 넘어올라나? 여기 진짜 넘어오면 대박이다 이거. 설마 넘어올까? 절대 안 오겠지?
거기 정신, 통일.
야, 리오 혈팩템 두 갠데 이거?
안타까운 영혼들을 보곤 합니다. 쓸모가 있을 것 같네요.
오케이, 이 돈까지만 쓰면은 한 팀 탈출했고 이러면 1-1이다. 1대1. 안돼 안돼 안돼, 너무 물리면 안돼, 너무 물리면 안돼. 아, 뒤지게 아프네.
원혼이
아, 하필이면 근데 이바랑 울프 있으면 딱 좋은데 이바팀은. 야야야, 니가 물리면 안돼.
놓치지 않습니다.
근데? 야, 내가 물어줘야겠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제발 이겨줘.
아직 포기하지 말려.
그렇지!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이거거든. 그냥 물어버리면 되는 거거든.
필터 스킬을 확인해봐.
역시 최선의 공격은 최선의 방어죠. 원래 지키면서 하려 했는데 이게 방금 상황에서는 안 되겠더라. 시작이 나쁘지 않은데요? 어? 눈 마주치면 쫓아감. 이분도 많이 본 사람인데 이번엔 니다 아까 1등 하셨던 분이 쩔로 갔네. 슬슬 이터분들도 자주 만나는 것 같아요. 미스릴 올라오고 난 이후부터는 미스릴부터는 다이아 매칭 안 해주더라고. 자, 루크 형님 한번 가보자.
실험이 시작.
어우, 살벌해.
졸업을 이렇게
모자랑 거북이. 근데 왜 거북이 등딱지가 학교에서 나오는 거지?
다음에는 더 완벽 깜짝
학교에서 키우는 거북이가 밥 못 먹어가지고 굶어서 죽은 건가?
성당으로.
더 완벽하게 만들
루크는요, 성당 한정 개사기 캐릭이거든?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 좀만 기다려. 비앙카 쪽으로 붙어서
제법 멋진 곳인데요.
항구에 하나 더 왔는데? 어, 봤어.
여기서 기다리 데리러 오지 않을까요?
항구에 하나 더 왔어요. 이 새끼 마야 왔구나.
너랑 잘 어울리는 아이템을 추천해줄게.
어디 갈라고? 일로와. 너네 사출이야. 일로와, 일로와. 니넨 사출이요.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깨끗하면 좋지 않을까요?
잘 가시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아, 비앙칸 가겠네. 오케이, 오케이. 저건 줘. 줄 거는 주고.
제법 멋진 곳인데요?
알아, 알아. 여기 있는 거 아는데.
높지 않았습니다.
피자만 만들고 싶었는데.
자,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어쩔 수 없죠.
쟤를 물면? <laughs> 매그너스 형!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한 팀 더 와?
에게도
어? 한 팀 더 왔다. 잠깐만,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해. 이거 위험해. 얘 자꾸 도망가! 얘 자꾸 튀어!
뭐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도망쳐!
성당도 청소부가 필요할 텐데요.
왜 이렇게 많아, 여기? 나 한장판이야. 좀만, 좀만. 이거 우리 건데? 잘하면은?
묘지라 여러 생각이 드네요.
다 쓸어 담는데? 어디 가게, 이 새끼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매그너스 형 든든한데, 근데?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이러면 이것도 우리 건가?
알파를 발견했어.
우리 건 듯? 안 오잖아. 한 팀, 한 팀, 한 팀, 케네스 팀.
하루하루
치고. 좋아. 어디 갔어, 이거?
쓱싹
넌 사출이야, 임마. 어디 루크 형한테 안 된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아, 좋아. 아주 시작이 좋아요.
치워야 안 혼나잖아요.
새
와, 운석 데미지 센 거 봐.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저기서 운석을 맞을 생각을 하냐. <laughs> 나 운석 데미지 처음 봤어.
특별한 재료잖아.
이런
이것도 잘만 이끌어 가면은 살짝 1등 각이 보이는 판이에요.
아무 열매 쓱싹 미안 미안.
포코 먹어. 나도 포코 필요하긴 한데 일단 딜러 주고.
제법 괜찮은데요?
감히 명령하는 것이냐?
이거 병곰치로 오겠는데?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깨끗하면 좋지 않을까요?
어?
<laughs> 뭐야 방금.
여러 생각이 드네.
아, 쟤도 잡았다. 쟤 잡았으면 됐지 뭐. 한 팀 온다.
생존자가
바로 위에 팀 있는데 그거 먹어도 돼? 나 좀 느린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두 팀, 두 팀, 두 팀. 뭐야, 할 거야? 너무 혼자 간 거 아니야? 나와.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더블 L입니다.
분홍신 나이스.
요지라. 아, 미안 미안 더 말이야.
이걸 안 와? 이거 다 준다고 이거 우리를? 아, 이거 물 타 먹어야겠다.
이런
<laughs> 해환단도 그냥 먹어버리고 혈샘을 하나 뽑아가지고 깔끔하게 혈샘 8을
누구보다 깨끗하게 채울 수 있어.
보석이 떨어졌어.
만들자.
어디 보자.
혈8 만들면 이거 끝난 거 아니야? 프로미넌스 만들어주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지렸는데 이거? 사실상 깡패야.
누군가 탈출 지역으로 이동해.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아, 도망갔네. 가자.
그게 나무
이건 이겼다. 1등 연속으로 두 번 하는 건 좀 많이 큰데? 오늘 너무 좋습니다.
깜짝.
일로와. 어딨어? 얘 살리면 흑흑이잖아. 이미 끝났어.
태양의 영향까지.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적입니다.
<laughs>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우, 이거죠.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11kill 1등? 와, 근데 오늘 점수 이득 미쳤는데?